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사내답게 살 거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영탁님에 관한 소식입니다. 우리 영탁님에 대해서 아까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렸습니다. 근데 더팩트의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몇 번을 방송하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과하다. 음원 사재기에 연루돼서 그것도 경찰 조사에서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근데 마치 정말 대형 범죄에 가담한 것처럼 영탁 죽이기에 나서 뭔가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실체가 어느 정도 드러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위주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더팩트의 기사를 기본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더팩트 영탁 죽이기 세력 있다. 음해 가담 내부 고발자 양심 고백. 영탁 죽이기 계획, 유명 유튜버와 단계적 사진 모의, 실토, 영탁은 희생양. 더팩트의 이승우 기자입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제작자의 음원 사재기 행위가 적발돼 공경에 처한 가수 영탁, 본명 박영탁이 조직적 음해 세력으로부터 단계적 공격을 받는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영탁을 연예계에서 매장시키기 위한 음해 세력과 한때 행동을 함께했던 내부 고발자 C의 양심 고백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게 저의 주장, 기자만의 주장이 아닌 바로 영탁 죽이기 위한 음해 세력의 한 팀이 빠져나온 겁니다. 내부 고발자인 거죠. 그래서 더욱더 중요합니다. 19일 더팩트 취재를 종합하면 내부 고발자 C는 당초 여가수 S양의 음원 사재기를 폭로하기 위해 음해 세력과 어울렸으나 지난 5월부터 영탁을 본격적으로 음해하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내부 갈등이 생기고 영탁이 희생양으로 전락하는 것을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는 생각에서 양심 고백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음해 세력은 영탁 소속사의 음원 사재기 정보를 언론에 흘리고 영탁과 나눈 카톡 내용을 특정 언론사에 제공하는 과정을 통해 이른바 영탁 죽이기 계획을 단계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보통 다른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경찰이 여러 추적 조사를 통해서 사건이 세상에 알려집니다. 근데 이번 건은 특이합니다. 먼저 한 기자가 이 내용을 터뜨리면서 카톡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조직적으로 진행됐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데요. 물론 저의 의견이고 저의 추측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거기서 이상한 게 뭐냐면요. 사실은 일반적으로 이의 신청을 하면요, 언론 뉴스에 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이미 경찰 조사에서 영탁이 무혐의 혐의를 받았기 때문에 고발자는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법무법인에 위탁을 해서 그리고 그 내용을 언론사에 고스란히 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의 신청을 한 거 이 정도 건으로는요, 언론사에서 단독 기사를 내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단독 기사를 내서 언론으로 그러한 내용을 붐을 조성했다는 겁니다. 제가 32년 동안 연예인 생활하면서 수많은 사건, 사고 그리고 뭐뭐 카더라는 내용을 봤습니다.
그런데 경찰서에서 영탁을 무혐의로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의 신청이 이렇게 큰 기사로 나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 기사의 실체가 나온 것 같습니다. 내부 고발자 씨는 지난 4일 영탁의 소속사 이재규 대표에게 전화를 걸어 이 같은 제보 사실을 알린 뒤 다음 날인 5일 오후 종로 3길 법무법인 세종 사무실에서 이 대표와 만나 내가 음해 세력을 잘 안다고 양심 고백 발언하면서 음해 세력이 영탁의 카톡 내용을 갖고 있다. 다음은 방송 퇴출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내용은 내부 고발자 C의 말처럼 현실로 고스란히 투영됐습니다. 지난 5일 늦은 오후 한 방송사 관련 인터넷 매체에서 단독 영탁도 음원 사재기 알고 있었다. 단체 카톡방 대화본이란 기사가 출고되며 파장이 확산됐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있습니다. 사실은 이 기사를 단독으로 낸 그 기자분, 사실은 작년에 김호중 씨 기사를 이런 식으로 단독으로 냈다가 나중에 정정보도를 낸 사례가 있습니다. 소속사로부터 소송을 당했고요. 그리고 나중에 합의 후에 정정보도와 오보에 대한 보도를 낸 적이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17일 오후 신사동 밀라그로 사무실에서 영탁의 소속사 이재규 대표 오른쪽 모자이크가 영탁 음해 세력에 대해 더팩트 취재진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의적인 영탁 죽이기 진짜 확실한가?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한 이 대표는 17일 오후 종로 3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를 대동하고 내부 고발자 C를 다시 만나 증거자료를 수집에 나섰습니다. 더팩트가 입수한 음해 세력 간 주고받은 대화 녹음 녹취 자료에 따르면 유튜버 F가 영탁을 음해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유튜버 F라고 정했습니다. 과연 그 유튜버 F가 누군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혹 알고 계십니까? 특히 녹취 증거 자료에 따르면 유튜버 F는 영탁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사재기의 고발인 A를 부적절한 관계로 만들기 위한 방법을 내부 고발자 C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 고발인 A는 최근 영탁이 음원 사재기 무혐의를 받자 불송치 관련해 이의신청을 접수하기도 했습니다. 음해 세력은 이의신청 보도를 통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켜 고발인 A를 수면 위로 띄우고 존재하지도 않은 영탁과의 부적절한 관계를 여론몰이 카드로 사용할 계획이란 게 내부 고발자 C의 주장입니다. 이 대표는 이미 가수 영탁은 검찰 불송치로 무혐의 판결을 받은 상태인데 다시 이의신청을 했다는 건 확실히 모종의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면서 단순 이의신청에 법률 대리인을 통해 진행한 것도 깊은 원한 관계로까지 추측되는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에 올라온 영탁 관련 논란 영상들입니다. 내부 고발자의 말에 따르면 음해 세력 가운데 한 명인 고발인 A와 영탁을 부적절한 관계로 만들기 위해 유명 유튜버와 짜고 사전에 음해보도 논의를 마친 상태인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 유명 유튜버는 누구일까요?
궁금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고발인 A씨와 영탁 사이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더팩트 취재 결과 고발인 A는 2019년 말쯤 영탁의 소속사 전 매니저였던 B가 갖고 있던 영탁의 회사 수익금 지분 일부를 받는 조건으로 전 매니저 B에게 1억 5천만 원을 빌려준 인물이다. 그러나 이 계약은 이 대표의 동의 없이 전 매니저 B의 자의적 판단으로 진행돼 문제가 발생했고, 결국 이 대표는 전 매니저 B가 갖고 있던 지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하고 모든 관계를 청산했습니다. 네, 이 내용도 한 유튜버는요, 참 애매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B가 갖고 있던 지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하고 모든 관계를 청산했다. 그러니까 지분에 대한 거를 지불해서 합의를 한 거죠. 얼토당토하는 걸 합의한 게 아니라는 거 여기서 체크포인트로 알려드립니다. 음해 세력은 왜 영탁을 죽이려 하는 것일까? 그렇다면 음해 세력이 원하는 영탁 죽이기의 목적은 무엇일까? 음원사재기 고발인 A의 고발장에 따르면 모 언론사 기자 D는 음원사재기 업자의 직원으로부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사재기를 시도한 내용을 전달받았고, 그는 건네받은 자료를 고발인 A에게 다시 전달했습니다. 녹취 증거 자료에 포함된 내부 고발자 C의 말에 따르면 언론사 기자 D와 고발인 A는 공통적으로 영탁에게 악감정을 갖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미 지난해에 한 유튜버분이 영탁의 단독 기사를 낸 그 기자가 사실은 김호중님의 단독 기사를 많이 냈습니다. 두 가지 사건이 많이 닮아 있다고 유튜브에서 언급했습니다. 이제 고발인 A는 19일 오전 더팩트와의 전화통화에서 언론사 기자 D와 친한 사이도 아니고 자료를 건네받은 사실도 없다. 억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원사재기 고발을 한 것이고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으니 나의 변호사와 이야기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고발인 A와 통화 이후 언론사 기자 D는 몇 차례 전화 연결을 시도했지만 통화가 되지 않았다. 저도 작년에요, 김호중님 안티카페를 고발했지만서도 보통 고발인은 변호인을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 사람이 억울하고 그 사건으로부터 보호받게 해주기 위한 제3의 고발자입니다. 근데 이번 고발인 같은 경우에는요, 변호사를 대동했습니다. 참 여러 가지 깨름직한 내용이 많은데요. 나중에 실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더 팩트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고발인 A가 영탁의 소속사 이재규 대표를 상대로 낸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사직에 대한 고발장 내용에서 모 언론사 기자 D의 도움이 포착됐습니다. 이 D 기자는 누구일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참고로 고발의 땡땡땡은 이와 같은 자료를 영탁의 음원 사재기 의혹을 보도 준비하던 땡땡땡 기자에게 제보한 바 있고, 고발인의 대리인은 고발의 땡땡 기자로부터 위와 같은 자료를 건네받은 것입니다. 그 기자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누군지 아십니까? 이 대표는 내가 사재기를 한 부분에 대해선 경찰 조사에서도 잘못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그러나 죄 없는 영탁이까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 너무나 속상해 그들은 왜 영탁이를 괴롭히는 것이냐 이유를 물었더니 땡땡땡은 타기를 그냥 싫어한다는 말을 하더라 말문이 막혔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영탁을 향한 음해 세력의 공격은 계속 이어질까요? 내부 고발자 C씨는 이 대표와 만나 양심 고백을 하면서 영탁을 음해하기 위해 준비한 재료는 아직 남아있다고 털어놨습니다. 다만 더팩트 취재진이 그 계획과 내용을 입수한 만큼 쉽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니저가 영탁 팬이었던 고발인 A로부터 투자를 받으면서 이재규 대표와 전 매니저 B와 사이가 틀어진 시점에 영탁이가 올린 문자 심경의 일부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읽어보면요. 제가 말한 바와 똑같습니다. 가수들은 보통 사재기를 알지도 못하고 거기에 관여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수의 자존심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리밍 같은 경우에는 장담컨대 제가 재규 형한테 그런 말씀 드렸어요. 노래방 등록하는데 돈 주고 하는 것도 자존심 상해서 안 하는데 저런 스트리밍 하지 맙시다라고 여태 열심히 살아온 음악 인생에 부끄럽다고 다행히 안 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형 노여 마세요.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재규 형이 형과의 문제 때문에 저보고 개인적으로 주문하신 부분들이 있어서 실질적인 계약자인 재규 형 말을 제 입장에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쪼록 기분 푸시고 경연 끝나면 한 잔 사십시오. 여러모로 지칩니다, 형. 음원 사재기 진실은 어떻게 될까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사재기는 가수 영탁에게 불명예를 남긴 최악의 사건이면서도 가요계에 다시 한번 경각심을 심어준 계기가 됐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랬습니다. 이 대표는 지난 2019년 당시 매니지먼트 업무를 담당하고 있던 B에게 바이럴 마케팅 업체 대표 L을 소개받습니다. 이 대표는 소위 음원 사재기라고 불리는 음원 스트리밍 작업에 대해 위법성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지인에게 3천만 원을 빌려 마케팅 업체 대표 L에게 입금한 뒤 작업을 의뢰했습니다. 소속 아티스트의 음악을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는 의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이뤄진 경찰 조사 결과 L은 2019년 5월 27일부터 6월 16일까지 20일 동안 인위적 또는 기계적으로 허위의 클릭 정보를 전송해 해당 음원을 스트리밍하는 음원 사재기 작업을 진행하고 이 대표의 당초 기대와 달리 이 횟수가 1만 142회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만 142회는 해당 음원을 1일에 500회 정도 스트리밍한 수치로 업체가 아닌 개인이 할 수 있는 수준의 미미한 횟수에 그치며 결과적으로 해당 음원은 멜론 차트에 진입하지도 못했습니다. 또한 L은 해당 음원이 기간 내 멜론 차트에 진입하지 못하면 전액 환불해주겠다고 말했으나 3천만 원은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밀라그로 이재규 대표는 사건의 진상을 밝힌 뒤 더팩트 취재진에게 음원 사재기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이후에도 이 같은 사실은 끝내 밝히고 싶지 않았다면서 제 잘못으로 소속사 직원들과 가수에게 피해를 입혔다는 죄책감이 회사가 입은 금전적 손해보다 더 컸기 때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대표는 공식 입장을 통해 변명 없이 사과했습니다.
그는 소속 가수의 성공을 바라는 제작자의 잘못된 선택에 따른 질책은 오롯이 제가 짊어져야 할 점이라면서도 이미 수사기관을 통해 밝혀졌다시피 해당 사건에 대해 무혐의를 받은 영탁에 대한 무분별한 힐난은 자제해 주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경찰 조사에서 무혐의를 받은 영탁 씨를 욕하고 댓글을 달고 악플을 다는 건요, 이거는 범죄에 해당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소속사가 마음만 먹으면요, 이런 부분은 전부 처벌받고 아주 큰 벌금이나 심지어는 심한 경우에는 법적으로 실형을 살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저는 작년에 김호중님의 안티카페 9명에서 8명 정도를 기소하고요. 그리고 7명이 기소를 해서 1명이 벌금형을 받고 나머지 사람들은 악플 교육을 받는 조건으로 기소유예를 받았습니다. 만약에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다면 제가 갖고 있는 많은 노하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영탁님 힘내시고요. 영탁팬 여러분들 힘내시고 밀라그로 이 대표님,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소속사 대표로서 영탁님을, 영탁팬님들을 응원하고 보호해 주시는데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였습니다.